원딜 value는 세나가 근소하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근데 그거까지 가려면은 거의 한 30분 가야 되고, 그 전까지는 그냥 반반이거나 2코어 3코어 타이밍에는 아펠이 좋을걸요?
뭐 말로야 사형 선고나 어둠의 통로를 다 맞추고 다 살리면 되겠지만 그런 건 입론인 거고, 그래서 그냥 다른 서포터들 대비 한타 때 뭔가 좀 무색무취가 될 때가 많아요. 그런 구간이 안 오려면 역시나 라인전을 좀 돌리고 본인들이 주도하는 게임이 돼야 된다는 거고.
그리고 라인전은 지금 이딜 교환 선 2렙을 찍을 수 있지 않으면은 굉장히 안 좋은 딜교환이에요.
그렇죠. 강조하신 대로 좀 애매하게 가다 보면 그냥 랜턴 셔틀로 되는 경우가 많죠.
세나 알리는 피가 찹니다.
아.
그거 자체가 당연히 역할이 많이 감소한다는 얘기니까.
선 2렙 못 찍으면은 라인전 사실 터졌다고 봐도 돼요.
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하드한 그런 허들을 안고 출발하는 셈입니다.
터졌다기보다는 그냥 주도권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.
T1 젠지라는 팀을 상대로 해서 그런 식의 운영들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.
풀피 됐어요
물론 할 수 있는 팀이긴 합니다만 쉽지 않은 그런 3세트의 시작입니다.
세나. 자, 선 2렙 찍으면 근데 괜찮아요. 또 찍었고
그래서 이게 젠지가 첫 라인전에 알리스타의 박치기를 이용한 poking이 좀 들어갔는데 2레벨에
이러면 좋아요.
네.
와 이걸 이걸
어? 와,
예, 역습각을 받네요.
그래, 계속 푸시를 하면 이길만한데 푸시하는
오고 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.
그래서 kiting각 꾸준하게 잘 잡았고,
과정에서 피가 애매해지면 라인전 되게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.
예. 이게 중간중간에 알리스타가 상대의 DPS를 좀 끊어주는 그런 스킬 활용이나 세나가 원딜 쪽을 하면서 poking 누적시키는 게.
푸시하는 과정에서 이게 아펠리오스도 유치하인 거라 피관리 잘해야 됩니다. 정글 압박 받는 건가?
계속해서 압박들 이어나가고 있는 양 팀의 2대2 상황.
아, 이거 라인 걸리면은 좀 많이 불편한데?
그래서 뭐 조금 나중 얘기긴 하지만 지금 자체적인 라인전이 중요한 만큼 그 이상으로 중요할 수 있는 게 라인 swap이 이루어졌을 때도 막 아펠리오스가 포탑을 어떻게 좀 잘 깎아먹는 장면이 나올지 이런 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짜오도 이제 가깝고 스펠이 도망가기 나쁘지
예.
엄청난 강점이긴 하니까.
않아서 3렙도 먼저 찍었고 라인전 뭐 나쁘지 않은데요, bottom?
그러니까 포탑을 제거하는 그 과정.